안녕하세요, 웰컴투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디젤 모델이고요. 색상은 쥐색상이며 키로수는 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랜드로버의 가장 막내 모델이자 가성비도 좋고 효율성도 좋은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디젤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키로수가 이만 팔천구백으로 상당히 짧게 탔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내장재도 정말 관리가 깨끗하게 아주 잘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으로 에스유브이 패밀리카라고 해서 가족끼리 타심에도 뭐 뒷자리 공간도 그렇고 실내 공간도 그렇고 전혀 손색이 없는 아주 적합한 차량입니다. 옵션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 앞좌석 열선 정상 작동하고요. 오토 스탑 탑재되어 있고요. 에코 모드 있고요. Drive Select 모드 있고, 보시면 전자식 기어봉, 레버식 전자식 기어봉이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탑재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탑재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탑재되어 있고 실키로수 이만 팔천 킬로미터인 차량입니다. 우측 앞유리 상단에 보시면 케이비 진단 받았고요. 좌측 상단에 보시면 엔카 진단 똑같이 무사고 확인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량에 대해서 가장 멋있다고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 이 전자식 레버가 시동 끔과 동시에 들어가는 것과 시동 검과 동시에 돌출되는 이 모습이 저는 정말 멋있더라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고급스럽게 터치식으로 실내등도 조절 가능하시고, 이쪽 잠깐 보시면 통유리로 개방감도 장난 아닙니다. 시원시원한 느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영 원, 소유자 변경 횟수도 영 회, 완전히 all clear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디젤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구매 의사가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게시되어 있는 연락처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신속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웰컴투중고차였습니다.